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인생길, 황량하고 힘든 사막 같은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사막과 광야다 보니 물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그네 길을 갈 때 우리가 꼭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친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할 수 있고 기쁠 때는 기쁘다고 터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가 걸어가는 사막의 길은 그래도 걸어갈 만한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친구가 과연 얼마나 있습니까? 힘들 때 내 말을 들어주고 마음을 받아줄 친구가 여러분 몇 명이나 존재하십니까? 어려서 함께 자란 동네 친구들이 끈끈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환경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일 겁니다. 고만고만한 동네에서 비슷하게 자랐고 또 가정 형편도 비슷하고 서로 다 아는 처지였기 때문에 편하게 마음을 열고 지낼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성인이 된 후 신앙생활을 하고 영적인 친구를 사귈 때에는 영적인 코드가 맞아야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이 다르면 대화도 중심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기도 불편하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좋은 영적 친구를 만나게 되는 것을 우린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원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성전에 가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을 전하라고 하시죠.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서 예언하라고 하실 때는 뭔가 불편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레미야서 26장 6절 말씀 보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결코 좋은 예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불길한 예언이고 이 말을 듣는 백성들이 화가 날 만한 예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로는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시절보다 500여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중심이었던 곳입니다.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실로에서 회막을 섬기고 있었죠. 그런데 엘리도 문제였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예배를 멸시하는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마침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되죠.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막아낼 수가 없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의 승리를 위하여 무엇을 가져갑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하지만 전쟁은 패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사하고 말죠. 그 소식을 들은 엘리야는 의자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실로의 회막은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여호와를 제대로 섬기지 않는 하나님의 회막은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없다라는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너희 성전이 500여 년 전에 내가 파괴한 실로처럼 될 것이다. 당시 성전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올라간 사람들이 이 말을 들었다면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아마 유쾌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성전에 책임 맡은 사람들은 아주 불쾌하고 화가 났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성전을 저주하는 예레미야를 가만히 두고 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말씀을 보면 죽이겠다는 위협이 있었던 겁니다. 말로만 하는 위협이 아니었어요. 실제로 그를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이쯤 되면 예레미야가 살려달라고 하고 도망가야 상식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고 강하게 자신의 소신을 말하고 예레미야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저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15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때 신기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를 돕는 손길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신앙의 회색지대에 있으면 정체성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신앙의 정체성을 분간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도 우리를 돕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정체성을 제대로 드러내고 밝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레미야가 소신을 분명히 밝히고 하나님께 주시는 신적인 권위로 그들을 강력하게 저주했을 때 그때 바로 돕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보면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함께 동역하고 신앙을 나누고 힘들거나 어려울 때 손을 잡아줄 믿음의 친구가 필요하다면 믿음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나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동역자로 보내주실 겁니다. 우리가 선택한 길이 바른 길이라면 함께 동행하고 도와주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 훌륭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황량한 인생길을 걸어가게 되고 그들이 우리의 인생의 위로자가 될 것이고 또 손을 잡아줄 것이며 눈물을 닦아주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귀한 만남들이, 그 동역자하고의 만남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귀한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역자들을 만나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신앙인, 믿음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그 믿음을 드러낼 때 우리의 믿음과 함께하는 그 동역자들과 함께 우리에게 펼쳐지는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이 험한 세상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선한 동역자를 허락해달라고 우리 좀 하나님께 기도하고 허락받은 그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의 삶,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